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국민의힘 대구경북 신년 인사회에 참석했습니다. 한 위원장은 이 자리에서 대구는 자신의 정치적 출생지라며 총선 필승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하늬 기자입니다.
총선의 해 첫 업무일에 열린 국민의힘 대구경북 합동 신년인사회. 300석 규모 행사장은 2배 가까운 인파로 가득 찼습니다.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전국 순회 첫날 일정으로 대구를 찾은 데 대한 높은 관심이 반영됐습니다. 한 위원장은 대구 경북의 응원과 지지를 당연하게 생각해선 안 된다며 몸을 낮췄습니다.
대구 경북의 응원과 지지를 정말로 고맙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달 전 장관 자격으로 대구로 왔을 때 열렬히 환영해준 시민들을 보며 이들을 위해 나서야겠다는 결심을 굳혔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곳 대구는 저의 정치적 출생지 같은 곳입니다.
지역 국회의원들도 한 위원장을 중심으로 한 지지세를 몰아 총선에서 승리하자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또 한 번 대변화를 이끌어 주십시오. 2024년 보수의 심장 대구에서.
이런 정치 혁신과 변화에 우리 경북도당에서 앞장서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한 위원장은 그러나 앞서 대전에서 헌신을 요구하겠다는 말로 공천 과정에서의 대대적인 쇄신을 예고했습니다. 영남권 물갈이론이 어느 때보다 거센 상황에서 한동훈발 개혁의 바람이 어디까지 미칠지 지역 정치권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하늬입니다.